안녕하세요 원장님들, 에끌라두 히어로 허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원장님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시던 저희 안면거상 마스크 어떻게 더 잘 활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테크닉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제가 오늘 한번 제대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안면거상 마스크라는 이름 자체를 제가 지었는데 타사에서도 그걸 그대로 이제 카피해서 사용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테크닉이 너무 훌륭하다 보니까 모델링이라든지 이런 걸 활용할 때 사용을 하시는데, 그 일반적인 모델링이 주는 효과보다 이 울트라 벨벳 마스크를 사용하실 때 조금 더 효과가 좋은데요. 이 마스크 자체가 에센스랑 에센스로만 이루어져서 수분 함량이 굉장히 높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더 리프팅이 끌어올라가는 느낌을 줘요. 그래서 안면거상 마스크라는 별명답게 제대로 된 이 테크닉을 구사하시려면 우리 에끌라두 이 벨벳 마스크를 활용을 하셔라. 이 골드는 24K 순금이 들어가 있고, 이 진주는 식용 가능한 순수 진주 파우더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일단은 골드 벨벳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함유되어 있는 그 골드 입자가 실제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고가의 티켓팅을 하신 분들한테 입자 같은 걸 이렇게 보여주시면서 진짜 골드가 함유되어 있는 마스크팩이다 하면서 적용하기도 하고요. 이 골드는 서양 국가들에서 많이들 좋아합니다. 금을 워낙에 좋아하기도 하고 리프팅이라든지 탄력 부여, 안티에이징 이런 거에 더 관심이 많거든요. 반면에 이 진주 벨벳 마스크는 한국에서도 정말 잘 나가고 피부 전문가들 중에서 아시아 분들이 제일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골드에 비해서 진주가 주는 효과가 brightening입니다. 우리 이 진주 벨벳 마스크가 그러한 효과를 너무나 톡톡하게 잘 주기 때문에 너무나 많이 사랑해주고 계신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일반적인 모델링 팩과는 다른 효과를 구사하는 이유가 오로지 에센스와 에센스만으로 이루어진 팩이라서 그렇다는 건데요. 에센스 자체에 유효 성분이 담겨 있기 때문에 팩 자체만으로도 효과를 줍니다. 대표적으로 유황, 나이아신아마이드. 유황이 주는 효과가 뭐예요, 원장님들? 우리 피부에 정말 대표적인 효과 두 가지. 살균, brightening. 이죠. 유황이 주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너무나 좋은 액션을 또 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원장님들께서 제일 많이 이제 사용하시는 요 진주 벨벳을 모델 얼굴 위에다가 올리면서 테크닉을 또 알려드릴 건데, 골드 벨벳에 비해서 진주 벨벳이요, 좀 더 빨리 굳습니다. 진주는 수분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어요. 너무 오래 섞으면 올리기 전에 고무볼에서 다 굳어버립니다. 일단은 이 팩을 올리기 전에 반드시 아이 패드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 이 울트라 벨벳 마스크가 밀착력이 너무나 훌륭해요. 그래서 눈 떴을 때 겔 타입이기 때문에 붙을 수가 있다. 그래서 아이 패드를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미리 거즈를 세팅을 해 두시는데 일단은 정리를 해놨거든요. 거즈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이렇게 일반적인 거즈가 있잖아요. 반절을 딱 접어주시고 요만큼 세로 반 여기까지 자를 거예요. 한번 잘라볼게요.
자, 이렇게 반까지 잘랐어요. 여기에서 자른 데까지 딱 잡으시고 가로로 요만큼만 잘라주세요. 요거를 펼쳐서 보면은 T 모양의 거즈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 T 거즈를 이렇게 저희가 정리를 다 해둡니다. T 거즈를 이렇게 하나 준비를 해두셔야 되고, 또 하나 준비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은 거즈를 아예 세로로 반을 잘라두시는 거예요. 그래서 반절을 저희가 접어놨어요. 하나씩 접어서 찹찹찹 해놨어요. 자, 이렇게 해두시면 편리합니다. 네, 그래서 아이패드를 해놓고 처음에 하셔야 되는 거는 반절 사이즈의 거즈를 올리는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 하프 거즈 리프팅부터 진행하겠습니다. 하시면서 원장님들 거즈 올리실 때도 이렇게 그냥 올리지 마시고 귀 뒤로 V라인 만들어주면서 당겨주면서 한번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밑에 부분 먼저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코 옆에 살짝 눌러서 싹 밀착시켜주시고 반대편도 코 옆에 살짝 눌러주시면서 싹 손으로 밀착, 이렇게 해준 다음에 우리 울트라 벨벳 진주를 올릴 거예요. 자, 요거 올리실 때는 요 가운데 실링이 있으니까 뜯으시면 됩니다. 우리 제대로 피부에 적용했을 때 효과를 주는 에센스는 1제입니다. 여기에 유효 성분이 다 담겨 있고요. 이제는 1제의 에센스를 굳히면서 팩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요거를 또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은 반절 접으세요. 그래서 쭉쭉 짜주시면은 한 번에 깔끔하게 나옵니다. 요거를 보시면은 하얀 색깔 뭔가 마블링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요게 바로 진주예요. 식용 가능한 진주. 진주 벨벳은 라벤더 향이 나고요. 골드 벨벳은 자스민 향이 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모델링에서는 느낄 수 없는 심신 안정을 도와주는 아로마 향으로 고객한테 고급스러움을 한 번 더 전달할 수가 있죠. 이렇게 해두고 1제 위에 이제 2제를 또 쭉쭉 짜줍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진주 벨벳은 수분을 빨아들이는 성질이 있어서 섞이면 바로 올리셔야 된다고. 자, 섞였어요. 올릴게요. 차갑습니다. 자, 올리실 때에는 콧구멍만 제외하고 전체적으로 좀 얇은 듯이 올려주세요. 올려서 쭉 이마 이렇게 올려주시고 등 부분도 올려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제일 중요한 건요, 리프팅 포인트라고 불리는 요 예풍 자리 있죠? 귀 아래 턱선 라인, 여기는 무조건 이 팩을 조금씩 이렇게 발라주셔야 돼요. 제가 다 쓰지 않고 요만큼 남겨놨거든요. 요거는 우리가 조금 더 추가로 효과를 낼 때 사용할 거라서 요만큼 남겨두시는 거예요. 우리 아까 잘라놨던 T 거즈 리프팅을 진행하겠습니다. 거즈를 코에다가 맞춰서 갈라진 부분이 콧등을 따라서 위쪽으로 올라오시는 거예요. 양쪽 손 날에 힘을 딱 주시고요.
귀 아래쪽으로 해서 붙여주세요. 그리고 반쪽면 살짝 내려두셨다가 예쁘게 거즈를 구겨짐 없이 정리를 해주시고 내 손 요 날로 턱선을 탁 고정하는 거예요. 이때 잘못하시는 게 이 위에다가 고정을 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턱선 아래에다가 고정을 해주시고 얘는 당기는 게 아니라 고정만 하시는 거고요. 이거 거즈 잡으실 때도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이렇게 다 쥐어서 전체적으로 분산, 같이 주는 거예요. 힘을 분산되게. 쭉 올려서 그대로 붙여주고, 그럼 여기가 쫙 올라붙습니다. 여기도 손 날로 고정, 전체적으로 분산해서 당겨 넘기면서 이렇게 고정을 해놓은 상태로 스파츌라로 밀착을 한 번 더 시켜주세요. 예쁘게 정리를 해주시고, 이때 스파츌라를 어떻게 정리를 하시냐면은 이런 리프팅 포인트 있죠? 우리 혈자리 이런 데를 조금씩 비벼줘요. 비비면서 당겨 올려주는 테크닉, 이런 동작으로만 하거든요. 이때도 우리 고객님들은 내려주는 느낌을 주면은 내 피부는 계속해서 올라가서 리프팅이 돼야 되는데 계속 내리면 기분이 안 좋아요. 그래서 계속 올려주세요. 원래는 이렇게까지 하는 게 끝이거든요. 이게 기본이에요, T거즈 리프팅이. 근데 이 고객님이 오늘 나한테 200만 원 티켓팅을 했어. 뭔가 좀 하나 더 해주고 싶잖아요. 감사해서. 또는 탄력 관리라든지 리프팅에 더 투자를 해야 되는 고객님이야. 그러면은 여기에서 또 추가 리프팅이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 아까 남겨놨던 진주 벨벳 있죠? 벌써 이렇게 굳어요. 그럼 요거를 그냥 이렇게 눌러서 붙이듯이 하관 쪽에 좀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저작근 있는 부분, 그리고 예풍 있는 부분에다가 좀 더 발라주시는 거예요. 원래는 이 T거즈가 끝인데 이거는 추가예요. 고객님 오늘 프리미엄으로 저희가 거즈 리프팅을 추가로 더 해드릴게요 하시고, 반절짜리 잘라놓은 것들 모아놓은 것들이 있었죠? 그거를 이렇게 쥐어보세요. 손가락이 다 착 되게. 그래서 힘이 골고루 분산되게. 어디를 먼저 하냐면 이중턱, 턱 위에를 살짝만 감싸듯이 하시면서 이중턱 당겨서 귀 앞쪽, 뒤쪽 이렇게 감싸지면서 착 붙을 수 있게. 또 거즈 하나 더 해서 이게 말씀하실 때에도 밑에 거 먼저 붙일 때 이중턱 리프팅 추가로 들어갑니다. 멘트 해주시고. 이게 스피치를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이 고객님이 느끼는 가치가 달라져요. 자, 그 다음에 위쪽 리프팅 할 때 코 여기 비주 부분이 있죠. 여기에 너무 딱 맞춰서 당기시면 큰일 나요. 요즘에 여기 비주가 딱딱하신 분들이 있어. 투자를 많이 하셔서. 그래서 이걸 살짝 아랫부분으로 맞춰서 고객님 팔자주름부터 관자놀이까지 리프팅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한 번 더 고정. 끝이 아니에요. 투자를 조금만 더 하세요. 옆에 부분은 아까 우리 T거즈 리프팅 할 때처럼 고정해주고 한 번 더 당겨서 마지막으로 반대편도 고정해서 이런 상태로 한 번 더 눌러서 고정해주세요.
원장님들, 이게 거즈 리프팅이 단돈 얼마 투자해서 거즈만 있으면 내가 충분히 고객님한테 리프팅을 해줄 수 있는 특별함을 선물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이거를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 또 하나 주의하셔야 되는 게 눈가 주름이 좀 많이 접히시는 고객님들이 계시거든요. 이렇게 T거즈 넘어갈 때 눈 주름이 접히지 않게 보시면서 해주셔야 되고, 살짝 접혔다 하시면 스파츌라로 펴주셔야 돼요. 접힌 채로 그냥 두면은 눈가 주름이 조금 더 진해지겠죠. 이렇게 올려놓은 상태로 그냥 둬도 너무 좋지만 추천드리는 방법은 목베개를 해주세요. 뒤통수를 받치라는 게 아니라 목을 들어 올릴 수 있게끔 이렇게 C자 커브를 만들어줄 수 있는 목베개를 딱 대주시는 거예요. 아니면은 뭐 타월 똘똘 말아가지고 목베개 해주시거나 그렇게 해주시면은 얘가 지금 이렇게 있다가도 목베개를 하면은 턱이 들리면서 이 중력 방향을 이용해서 리프팅 효과를 배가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타월을 똘똘 말아가지고요. 고객님 목베개 해드릴게요 해서 이렇게 고개가 뒤로 넘어가게끔 해주시고 터번을 풀어서 방치를 해주시는데, 보통 우리가 모델링 적용하는 시간이 15분이잖아요. 얘는 20분, 25분, 30분 더 두셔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이 안에는 오로지 에센스로만 이루어진 팩이기 때문에 수분감이 굉장하고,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이 팩을 믹스를 1제, 2제를 해놓고 고무볼 안에다 그냥 제가 뒀어요. 그랬더니 5일, 일주일이 지나도 딱딱하게 굳지가 않는 거예요. 그대로 말랑말랑한 수분감이 있고 차가워. 여름이었는데도. 그만큼 수분 함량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수분 공급을 해줄 수가 있어요. 또 하나 그렇게 두셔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 팩이 점점 굳으면서 쫙 조여서 리프팅 되는 느낌이 조금 더 납니다. 그래서 제 추천은 20분 정도 방치를 하셔라. 이렇게 한번 20분 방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팩을 올리는 동안에 골드벨벳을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제가 세미나 하거나 해외에 나가서 교육하면은 진주 벨벳을 이렇게 올려놓고요. 골드벨벳을 손등에다가 다 테스트를 해줘요. 왜냐면 이 골드벨벳에 들어가 있는 골드 입자가 눈에 너무 잘 보이기 때문에 그 느낌 한번 보시라고 그렇게 해드립니다. 1제를 먼저 짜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골드 입자가 있고요. 그래서 2제를 섞어서, 골드는 진주 벨벳에 비해서 빨리 굳지는 않아요. 그래도 우리 일반 모델링 섞는 것 마냥 오래 섞으시면 마찬가지로 굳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바로 올리시는 거예요. 이제 한번 팩을 제거하겠습니다. 제거하실 때에는 턱에서부터 이렇게 떼주세요. 완전 화이트닝.
자, 원장님들 보시면 얼굴 모양이 찍혀 나오거든요. 이만큼 밀착력이 정말 우수한 마스크이다. 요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고객님 보세요. 얼굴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이렇게 고객님한테 한 번씩 보여주셔도 밀착력이 이렇게 우수하다라는 거 한번 어필 또 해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제거하신 다음에 중요한 거는요, 잘 닦아주셔야 돼요. 눈에 보이지 않게 아주 얇게 밀착이 되어서 피부에 남아있게 되면은 팩이 완전하게 굳어버렸을 때 약간 각질처럼 벗겨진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이런 코 옆에 언저리 부분, 그리고 고객님 한번 우 해보세요 라고 해서 여기 입술 사이사이에 밀착되어 있는 팩들을 다 제거하셔야 됩니다. 전체적으로 특히 우리 여기 털 있는 부분, 눈썹 부분, 그리고 헤어라인 같이 꼼꼼하게 닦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마무리는 반드시 냉타올로 한 번 더 닦아주셔야 돼요. 이 울트라 벨벳 마스크의 진가는요, 이 냉타올 할 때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닦다 보면은 얼굴이 더 뽀얘져요. 그래서 일반적인 모델링 마스크의 그 효과가 팩을 떼고 나서 피부 맑아졌다 이러잖아요. 근데 우리 울트라 벨벳 마스크는 피부가 뽀얘지는 그러한 큰 특징이 있습니다. 팩 떼고 나서 보여주시는데 원장님, 거울 이렇게 하시면 그림자 때문에 피부가 더 칙칙해 보여서 옆으로 그림자 안 지게끔. 고객님 거울 좀 보시겠어요? 어때요? 엄청 뽀얘졌죠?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를 권해드릴게요. 팩을 떼고 나서 이렇게 거울 한번 보여주셨을 때 제대로 된 관리의 효과가 내 민낯에서 딱 보여지잖아요. 피부를 이렇게 살짝 터치했을 때에도 수분이 피부 안에 꽉 들어찬 느낌, 이런 게 또 특징입니다. 원장님들 어떠셨나요? 오늘 에끌라두의 벨벳 마스크, 일명 안면거상 마스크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봤는데요. 영상을 보시면서 한번 연습해 보시다가 뭔가 더 잘 안 된다, 이런 부분은 조금 더 교육이 필요하겠다 하시면은 에끌라두 데모 교육도 있으니까 신청 많이 해주시고요. 또 다른 문의가 있으면 저희 그 문의 받는 그 연락처 남겨놨거든요. 거기에다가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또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끌라두 허재원이었습니다. 원장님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